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 되십니다. 세상에도 모든 물건에도 주인이 있고 땅에도 주인이 있고 다 모든 것에는 주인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들었기 때문에 주인이 되며 또 그 만든 것이 그의 주인일진데 만들지 않았어도 그것을 주인으로 삼기 위해서는 그 만든 것을 그 사람에게서 사면 될 수 있습니다. 인류에 대하여 말씀하기를 인류는 하나님께서 다 모든 만물을 다 지으셨기 때문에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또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들을 예수께서 그의 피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말씀하시기를 내게 온 자는 내가 결단코 내어 쫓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하나님에게로부터 지으심을 받은 인간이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요 또 잃었던 인간이라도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사셨으면 하나님의 사람, 그 백성, 그의 자녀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것은 가운데에 보면 하늘도 하나님이 지은 바라고 성경에 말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0절에 말씀하기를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학개서 2장 8절에도 말씀하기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땅도 하늘도 바다도 또한 은도 금도 전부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천사가 있는데 이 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영원한 하나님의 종으로 부리심을 받는 그런 피조물이 천사예요. 그래서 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고 거듭날 수도 없고 성령 받을 수도 없고 면류관을 쓸 수도 없고 마귀를 발등상 아래 발 아래 둘 수도 없는 오직 기능적으로만 초월적인 존재이나 하나님의 옆에서 수종들며 하나님의 일을 거들고 일을 하는 사역자임에 불과하다고 히브리서 1장 7절과 14절에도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기능적으로는 하나님 같은 존재이지만은 그러나 그의 권세나 그의 지위와 그 권리는 하나님의 자녀도 될 수 없는 오직 영원한 종으로서 사역자로만 부름을 받고 쓰임받는 도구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달라요. 사람은 거듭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성령을 받을 수 있고요. 또 면류관을 쓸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마귀를 발 아래 발등상 둘 수 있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짐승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날 때에 어머니로부터 태어나면은 두세 시간 안에는 벌떡 일어나서 어머니 뒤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태어나서 스스로 걷거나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 아버지 또는 다른 사람의 보살핌을 받아야만 존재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인간입니다. 어떤 사람이 혹이 말하기를 왜 인간은 그렇게 졌느냐? 짐승과처럼 한 두어 시간 만에 일어날 수 있고 무리를 따를 수 있게끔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 같은 능력을 주면 어떠냐? 왜 인간에게는 이렇게 연약하게 만들었냐고 불평, 불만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연약한 인간일진데 인간의 모든 한계를 총동원해서 죄를 짓는 것에 그렇게 발이 빠른데 만약에 하나님 같은 능력을 줬더라면 인간의 그 죄악이 얼마나 더 관역하고 얼마나 더 크겠어요. 사람의 인간의 연약함이 이와 같은데도 모였다 하면은 좋은 생각, 좋은 일을 도모함이 아니라 깨고 부시고 파괴적이고 얼마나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마다 얼마나 요란스럽고 소란합니까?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 때문에 이같이 벌써 돌아서는 것도 그렇게 클진데 만약에 능력까지 가세할 것 같으면 이런 상상하기도 어려울 정도의 혼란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삼고 그리고 사람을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자들로 만들어 놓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태초에 사람이 아담이라고 말하는데 아담이라고 할 때 아는 엘로힘에서부터 비롯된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것과 그리고 담이라고 하는 피생명 또는 흙덩어리라고 하는 그 인간의 육체는 흙에서부터 나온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 합성되어 있는 것이 바로 아담입니다. 그래서 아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창세기 2장 7절에 말씀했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이 생영이 됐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사람은 육체가 있고 그리고 그 속에 생영이 되어지는 사는 영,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었다 하는 건데, 그런데 그 육체가 깨져버리면 마치 그릇이 깨지면 그 속에 있는 음식물이 다 파해져서 쓸모가 없게 되는 것처럼 영혼을 담는 그릇과 같아서 이 육체를 하나님이 만드시고 그 안에 영혼을 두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육체가 깨져버리면 바로 흙으로 돌아가 먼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연약한 인간들의 모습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강인한 아버지의 모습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애로우신 어머니의 모습을 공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구약을 보면 하나님 앞에 잘못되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에 대하여 가차없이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치고 그들을 징계하시고 그들을 바로 형벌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그러했고 또한 노아 때도 그와 같은 일을 행하신 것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요, 또 하나는 자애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이 뒷면에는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인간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그들을 내어 쫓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다 용납하시고 그들을 수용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이 그 안에 어머니의 모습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신약에 보게 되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베드로는 게바 또는 반석이라고 하는 이름의 게바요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그에게 주신 거예요. 원래 이름은 시몬이라고 해서 갈대라는 이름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갈대라는 이름은 바로 시몬으로서 이리저리 바람에 나부껴 움직일 수 있지만은 베드로와 게바라는 말은 반석이라는 뜻에서 요동치 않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주 예수께서 결정적인 순간에는 베드로라고 부르지 아니하시고 시몬이라고 부르십니다. 베드로야 베드로야라고 말씀하신 일이 없고요, 시몬아 시몬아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선줄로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할 때가 많은, 부족함이 많은 인간의 모습을 예수께서 보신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시몬 베드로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정말 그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에 말씀하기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루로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예수 말씀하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너를 밀가루로 타려고 너를 내게 요구했고 청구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곡식을 두고 밀가부로 타면 막 날아갑니다 하는 것처럼 그와 같이 밀값을 하려고 사람을 그렇게 흔들어대는 사탄이 너를 그렇게 요구하고 청구했지만은 내가 네 믿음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했다라고 예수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또한 말씀하시죠. 내가 대제사장들에게 잡혀서 죽임을 당하고 내가 제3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죽지 마옵소서. 나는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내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내 목숨을 다하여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끝내 어떤 여인의 앞에서, 비자 앞에서, 계집종 앞에서 자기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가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22장 60절부터 62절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겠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기서 다른 복음에는 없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베드로에게 돌이켜 보셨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환상 가운데에 이 모습을 많이 생각하게 하는 그 모습이에요. 예수께서 많은 일들이 있지만 마태, 마가, 요한복음에는 나타나지 아니한 것을 누가복음에는 예수께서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고개를 돌이켜 그를 바라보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바라보시는 주님의 모습은 책망이 아닙니다. 주님의 모습은 내가 안 한다고 하더니 했지 하고 야단하시는 책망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베드로를 돌이켜 보시면서 내가 뭐라고 그랬니? 내가 말했지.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한다고. 넌 그렇게 연약한 인간일 뿐이란다. 너는 네 자신을 호언장담할 필요가 없단다. 맞지? 하고 쳐다보시는 주님의 그 안쓰럽게 바라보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는 요한복음 21장 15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베드로를 찾아가셨을 때를 말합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라고 되어 있어요.
기자들은 베드로라고 표현을 했지만은 정작 부르신 예수님은 시몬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곧 갈대같이 연약하고 부서지고 바람에 나부끼는 대로 움직이는 시몬아라고 부르신 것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이 오늘 본문 말씀 9절에도 아담을 부르실 때에 아담을 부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 예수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 부르심은 이 아담을 책망하고 그에게 징계를 내리시고자 하는 말씀하심이 아니고 안타까워서 일단은 네가 어디 있는지 내가 너를 불러 치유하고 긍휼을 베풀고 용서를 하시겠다고 하는 주님의 그 부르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은 숨어있는 그러한 그 아담에게서 하나님의 그 안타까워하시는 그 모습, 우리 인간의 현명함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현명함은 하나님 안에 있어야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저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만들었네 뭐 했네 불평 불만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의 현명한 그 어떠한 처신이요, 그러한 현명한 자기 자신의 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죄가 뭔가? 하나님을 떠난 것을 죄라고 합니다. 악이 뭔가? 바로 하나님과 떨어져 짓는 죄를 말합니다. 그러면 회개가 뭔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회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은혜가 뭔가? 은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선악과라고 할진대 선악이라고 말할 땐 최선과 최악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게 되면 최선이 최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으면 최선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떠나고 하나님이 없으면 그러면 최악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과연 우리 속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 참다운 예배가 있고 참다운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정말 선악과도 있고 에덴 동산과 같이 선악과도 있고 생명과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에 있는가? 예정됐다고 말하기 이전에 여러분의 선택이 어디 있냐는 겁니다. 선악과를 선택하여 먹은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가. 생명과를 먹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생명과는 먹지 아니하고 선악과만 먹고 있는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가지고 왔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마귀는 사탄은 뱀을 통하여 거기에 대해서 뱀을 통하여 유혹을 하고 또 그 가운데 거짓말을 하게 되죠.
그 가운데 3장 5절, 창세기 3장 5절을 보게 되면 사단의 거짓말이 나오게 됩니다. 네 눈이 밝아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의 아심이라고 사탄은 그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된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3장 7절에는 말씀을 합니다. 3장 7절에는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악과를 먹는 날에 하나님같이 된 게 아니고 선악과를 먹는 날에 사단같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몸이 벗은 줄을 알고 <clears throat> 수치심을 깨닫게 됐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그 가운데 자기 몸을 숨기게 돼버리는 것이 나옵니다. 여러분과 제가 알아야 되는 것은요, 아무리 아름다운 구절이 성경에 나오고 그런 단어가 있어도 사탄과 연결되면 아무 쓸모가 없어요. 사탄과 연결돼 있으면 전부가 사단의 도구가 된다는 걸 아십니까? 아무리 아름답고 아무리 정의로운 그런 용어를 써도 사탄이 쓰게 되면 사단의 도구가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전에 어떻습니까? 선악과를 먹기 이전에 창세기 2장 25절을 보면 말씀을 하는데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되어 있죠. 벌거벗었지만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상태에 있었던 사람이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는 3장 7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 3장 7절에 있는 말씀이죠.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벌거벗은 거는 똑같지만은 그 가운데에 하나는 부끄러움이 없었고 하나는 부끄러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단자들 가운데 이런 얘기를 해요. 이단자들 가운데 선악과를 먹기 이전, 그래서 사람의 부부의 잠자리요 부부의 생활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뱀이 와서 하와를 범하였으므로 그래서 뱀의 혈통이 그 가운데 흘러가게 되었고 아담에게 선악과를 주었다. 그래서 선악과는 바로 남자와 여자의 잠자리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뱀이 먼저 선악과를 주워 먹게 한 것처럼 뱀이 하와를 범했고 그 다음에 아담이 범했기 때문에 뱀의 자녀들, 독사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자식들이라고 하는 주님의 그러한 질책도 받은 것이니 그 혈통이 그때로부터 이루어졌다라고 이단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질 않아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 이하에 뭐라고 말합니까? 26절에는 내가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을 따라 그 모양대로 사람을 짓는다고 말씀했고요. 사람 자체를 만드신 목적 중에 하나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의 충만입니다. 이미 타락하기 이전부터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을 했어요. 아무리 아름다운 것도 뱀이 개입되고 유혹을 받으니까 아름다움이 비참하고 추해져 버리고 그 가운데 행복했던 것이 바로 그 가운데 불행으로 바뀌어진 것이지, 그 선악과 자체가 남자와 여자의 잠자리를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단자들은 말하기를 그와 같은 혈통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이 자기들과의 어떠한 그러한 그 행위를 통하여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고 거룩해질 수 있다고 하는 엉뚱한 잘못된 궤변을 늘어놓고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을 때와 어기지 않았을 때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더라. 그러나 벌거벗었으므로 하나님 앞에 두려워 그 가운데 자기 몸을 숨긴 이야기가 나옵니다. 선악과에 대해서 너무나 밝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교하고 우월주의 또 열등감 이런 무시 이런 상황에 대하여 뭐는 옳고 뭐는 틀리다 딱딱 나눌 수 있는 선악과가 있는 가정이 행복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똑똑한 자녀들이 부모 무시합니다. 똑똑하고 이렇게 하는 아내 남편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가정에는 선악과는 하나님의 기준이고요. 옳고 그름을 일러줄 수 있는 것뿐이지만 마귀의 도구가 되게 하진 말라는 거예요. 생명과가 있는 가정은 세워주고 생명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는 선악과보다는 생명나무의 역사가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무화과나무 잎을 가지고 치마를 해 입지만은 그거는 하나의 포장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지식으로 포장하고 지혜로 포장하고 권력으로 포장하고 지위와 교양으로 자기 몸을 포장해도 그 가운데에 본질은 죄인이고 본질은 하나님을 떠난 그 심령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그 징계를 피할 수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포장을 해도 그 속은 어떻습니까? 예배하는 이 가운데도 여러분의 마음은 엉뚱한 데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가 지루하다, 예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예배 후에 어떤 일을 할까? 또는 그 가운데 미움과 질투와 시기와 다툼과 그 속에 있는 그런 엉뚱한 생각으로 음란과 이런 것들로 빼앗겨 있지는 아니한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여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잣대가 있고 세상이 말하는 잣대가 달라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의 족장들이 있었습니다. 10명의 사람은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현실을 말했어요. 우리가 가보니 그들은 네피림의 후예와 같아서 기골이 장대하고 어마어마하더라. 우리가 갔다가는 정말 우리가 다 그들에게 메뚜기의 역할밖에는 되지 않겠다. 현실을 말합니다. 거짓말한 거 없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큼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의 신을 떠날 것이고 저들을 우리가 정복할 수 있으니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 편에 서셨는가? 10명의 현실을 가지고 이야기한 사람과 여호수아와 갈렙이 다른 게 뭔지 아십니까? 세 가지가 달라요. 첫 번째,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 속에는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말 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원하실까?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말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눈이 있었다는 거예요. 가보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들을 주셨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이미 주셨다고 말씀했지 않느냐? 믿음의 눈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가 믿음의 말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속에는 믿음의 말이 있습니까? 믿음의 눈이 있습니까? 정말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이 그 속에 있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이 그거를 발견해야 한다는 겁니다. 선악과로 살지 말고 생명나무의 실과로 사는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가운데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의 핵심이 있어요. 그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실 때 왜 먹었느냐 이렇게 물으셔야 하지 않습니까? 먼저 부르실 때에 아담아 왜 먹었냐 라고 물으셔야 되는데 아담을 부르실 때 네가 어딨냐 라고 물으셨어요. 왜 먹었느냐는 것은 질책하기 위하여 판단하시고 심판하시기 위하여 부르시는 목소리일 수 있으나 내가 어디 있느냐? 일단 나와야 내가 뭐를 하지. 어디 숨었냐? 안타까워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너 어디 있니? 일단 나와봐. 나오고 얘기를 해야지. 하고 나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은 질책이 아니고 바로 그들에게 된 추궁이 아니라 긍휼하심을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요즘에는 가나안 성도가 있다고 그래요. 그게 거꾸로 하면 안 나가. 교회 안 나가는 성도들이래요. 그래서 그들을 가르쳐 가나안 성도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상 그걸 미화하기 위해서 말하는 거지만은 그렇게 좋은 단어는 아닙니다. 교회에 실망하고 사람에게 실망해서 그래서 교회에 나가지 않는 모습이 되어서 있지만은 어떤 모양이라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 교회에 안 나오고 그 가운데 자기들끼리만의 무교회주의로 있는 것은 하나님은 절대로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사명이 중요하고 교회의 역할이 중요한 것은 그들을 부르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목소리가 주님의 음성이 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들을 부르는 음성은 질책하기 위하여 부르는 게 아니고 그들을 불러 용서하고 치유하고 그들을 감싸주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는 주님의 음성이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8절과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의 사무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을 부르셨다고 하는 이 이야기를 말씀하는 요 핵심입니다. 왜 하와를 부르지 아니하시고 아담을 부르셨을까? 여러 가지 신학적인 이야기가 있지만은 아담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과 계약이 있는 자는 아담이었습니다. 먼저 온 너, 예배하는 너, 은혜 받았다고 하는 너, 믿음의 장자고 영적 제사장인 너, 내가 먼저 와야 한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대하여 우리는 믿음의 장자가 되어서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과 끊어지면 여러분의 가정 다 끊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장자인 먼저 믿는 너희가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그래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지 않겠니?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은 여러분이 주의 소리를 듣고 여러분이 주 앞에 엎드리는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음성을 과연 우리가 듣고 있는가? 그 말씀을 우리가 이와 같이 듣고 있는가? 마지막 때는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에 말씀하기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오늘도 주의 음성 듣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아담을 부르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과 저를 먼저 부르셨어요. 세상 사람들도 부르셔야 되지만 믿음의 장자, 기도의 사람, 예배의 사람인 우리를 먼저 부르셔서 우리를 먼저 치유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또 주의 음성 가지고 세상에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여, 믿음의 장자 되게 하소서. 믿음의 정말 은혜의 사람 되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와 같이 믿음의 장자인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사오니 주님의 그 안타까움, 정말 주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그 권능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